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바울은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하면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고 합니다. 멍에는 소나 나귀 같은 짐승이 짐을 끌 때 함께 목에 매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크기나 힘이 다른 짐승이 같은 멍에를 매면 균형이 맞지 않아 길이 틀어지고 결국 둘 다 상처를 입게 됩니다. 바울은 이 비유를 통해 신앙의 방향이 다른 세상과 성도가 같은 멍에를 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경고합니다. 그러나 바울의 말이 세상과의 관계를 끊으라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우리의 삶의 중심이 어디에 묶여 있는지, 즉 우리의 믿음과 가치의 방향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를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섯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그것은 의와 불법이 어떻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떻게 사귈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느냐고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떻게 일치할 수 있겠느냐고 묻습니다. 바울의 이 질문들은 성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정체성을 가져야 함을 강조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의 기준에 자신을 맞추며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하지만 동시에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바울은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은 그 성전이 더 이상 돌로 지어진 건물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교회 건물 안에만 머무시는 분이 아니라 믿는 이들의 마음과 삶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구약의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는데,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그들 가운데 행하리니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하늘 높은 곳에서 백성을 내려다보는 분이 아닙니다. 친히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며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성막과 성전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으로 믿는 자들의 마음에 거하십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 계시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는 말씀을 인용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백성들에게 주어진 이 말씀은 세상의 더러움과 우상의 풍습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백성으로 살라는 부르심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고린도 교회에 적용하며 신앙의 공동체가 세상의 부패한 가치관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지키며 살아야 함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영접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품에 안아주신다는 은혜의 언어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부정함에서 돌아설 때에 하나님은 친히 우리를 맞아주시며 새 생명의 관계로 이끌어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내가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겠다는 말씀을 전하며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심을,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사랑 안에 거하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처럼 바울이 인용한 구약의 말씀들은 단순한 옛 이야기의 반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갱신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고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에 합당하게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뜻을 따를 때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우리 안에서 조금씩 빚어져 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자 자녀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과 생각과 행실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